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BS 초대석 정관용입니다. 한 나라가 가진 진정한 부의 원천은 그 나라 국민들의 창의력에 달려있다. 이게 뭐 요즘 나온 얘기가 아니고요. 어, 이백 년도 훨씬 전 천칠백칠십육 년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에 나오는 표현이랍니다. 하물며 뭐 사 차 산업혁명, 이십일 세기 창의력 새삼 강조할 필요가 없겠죠. 이 창의성 연구의 선두가 바로 미국인데요. 어, 지난해 이 미국 창의성 연구의 노벨상이라고 할 수 있는 토런스상을 한국인 최초로 수상하신 교수님이 계십니다. 윌리엄 메리 대학 김경희 교수를 오늘 초대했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토런스상?
예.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떤 상이죠? 토런스상? 음.
창의력을 공부한 모든 뭐 교수들, 학자들, 많은 사람들의 창의력 개발을 했던 그런 사람, 이제 해마다 그 중에 한 명을 어, 전문가들이, 창의력 내에 모든 전문가들이 모여서 어, 엄격한 심사 끝에 예, 선출하는 것입니다.
음. 음. 예.
예.
토런스라는 이름이 이분도 학자 출신, 학자시죠, 그러니까.
예. 네, 어, 어, 닥터 토런스는 이 폴 토런스인데, 그, The Father of Creativity 이렇게 불려요.
어, 창의성, 창의력의 아버지.
그러니까 창의력의 아버지, 창의력의 아버지고, 그, 음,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때 어, 정말로 그 창의력 연구를 많이 하시고 창의력 개발을 진짜 많이 하신 그런 분.
예. 어, 김 교수께서는 이, 이, 이 교수님하고 연관이 있으신가요?
예. 네. 예, 제가 어, 박사학위를 어, 한국에서, 그러니까 한국에서 고려에서, 고려대학에서 석박사고, 그리고 미국의 University of Georgia 가서 어, 닥터 토런스 밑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음, 아, 은사시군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어, 닥터 토런스가 이제 The Father of Creativity고 저는 The Granddaughter of Creativity 된다고 그때부터 그랬었어요.
네. <laughs> 창의력의 손녀.
네. 네.
<laughs> 어, 제가 좀 자료를 보니까 이천십 년, 이천오 년 미국에서 꽤 이제 주목할 연구 논문들을 내셔가지고 그런 것들이 아마 평가를 받아서 지난해 그 상 수상이 되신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네네네. 예.
어, 우선 이천십 년 창의성의 위기라는 논문.
예. 네네.
이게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 미국 아이들의 아이큐는 높아졌는데 창의력은 떨어졌다?
음, 음, 네. 네, 전 세계적으로 그 every decade, 그러니까 십 년마다 어, 이- 어, 이제 인텔리전스 테스트 그걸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능 지수를 보면은 이제 십 년마다 이렇게 사람들의 지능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지능지수. 음.
왜냐하면은 더 잘 먹고 교육 정도도 더 높고, 그렇죠.
음.
그런데 어 그래서 학자들이 모두 어, agree한 게 뭐냐 하면은 어, 지능이 올라가기 때문에 창의력도 올라가고 있을 것이다.
음.
이렇게 다 잠정적으로 결론을 다 내렸는데 제가 예,
지능이 올라가면 창의력도 올라갈 것이다.
네.
근데요, 근데.
아이큐는 계속 올라가는데 창의력은 그러니까 구십 년대 구십 년대 중반, 그러니까 왜냐하면 구십 년도에 측정하고 구십팔 년도에 측정했는데 구십팔 년도에 많이 내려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구십 년대에서 구십팔 년도 사이에, 그러니까 구십 년대 중반부터 어, 미국의 창의력이 급격하게 저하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음. 어, 지능지수는 미국 아이들을 대상으로 십 년마다 정기적으로 조사를 한단 말이죠.
네. 네.
그럼 창의력은 어떻게 조사하는 측정 도구가 있나요?
네. 네, 어, 창의력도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하고 가장 리서치가 많이 됐고 가장 음, 많은 사람들이 어, 어, use하는 것이 Torrance Test of Creative Thinking인데 그게 verbal도 있고 figural도 있어요. 근데 그것을 어, 십 년에 한 번씩 이게 어, 테스트를 해서 이제 예,
음. 그러니까 직접 수상하신 토런스 상을 연구한 그 토런스 교수가 만들어낸 창의력 측정 방법이 있군요.
네, 그렇죠, 맞아요. 예, 예, 네네, 예,
어, 이것도 역시 매 십 년마다 한다고요?
네, 거의 십 년마다 한 번씩 예.
어, 뭐 저희 어렸을 때 아이큐 테스트 뭐 일종의 시험 문제 풀이 하듯이 해봤던 기억이 있는데 그 토런스 그 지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네네.
조금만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봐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뭐 가령 뭐 벽돌이 있거나 뭐 있으면 이제 이제 벽돌은 물론 이렇게 집 짓는 데 쓰잖아요. 그죠? 근데 그 말고 다른 용도로 어떤 데 썼으면 좋겠느냐. 그런 걸로 뭐 예, 얼마나 많은 아이디어를 내는지 아니면 얼마나 이렇게 다른 각도에서 그 다른 카테고리의 그런 어, 아이디어를 내는지 아니면 얼마나 독창적인 그 남과 다른 그런 아이디어를 내는지 이런 거는 verbal이고 이제 figural은 이제 그 어떤 피스, 그러니까 작은 조각, 그림 조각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어, 아, 음, 예, 예, 음,
그러면 그걸 보고 어, 사람들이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림을 그려서 이제 어떤 거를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아니면은 그 스토리를 만드는 거. 그런데 이제 어, 그것도 보면은 어, 에, 이제 남과 다른 각도로 세상을 바라보고 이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가 만약에 두 개가 있잖아요.
예, 예, 음.
그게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보면은 동그라미 두 개를 보면은 안경을 그린다거나 아니면은 뭐 자동차, 예, 눈도 눈을 그리거나 자동차 바퀴 그리거나 또 이제 그런 식으로 아니면 자전거를 그리거나 그렇게 하거든요.
사람 눈, 눈, 뭐 자동차 바퀴, 예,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좀 아주 typical한 거고 common한 그런 response고 예, 예, 예.
일상적인 거고, 어.
그런데 이제 어 창의적인 사람은 아주 다른 그걸 보고도 다른 걸 이렇게 어 그리는 거예요. 다른 걸.
뭐, 예를 들면 뭐죠?
뭐 정말 음 네네, 그런 게 많죠.
기상천외한. 어,
근데 이제 보면 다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하고 관계 있는 거를 그리는 거예요. 예, 예.
어, 남들은 다 동그라미 두 개를 보면 떠올릴 수 있는 사람의 눈, 안경, 자전거.
그게 statistically 이제 common response 해가지고 딱 이렇게 originality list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그 뭐 보통 사람들 흔하게 그 이제 그리는 거, 예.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다 이렇게 숫자가 책정돼 있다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이제 그거 외에 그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게 한 가지고, 그리고 또 emotional한, 이제 그림을 그리는데 emotional response, emotional, 그러니까 감정을 많이 나타내는 그런 것도 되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어, 이제 그런 그림의 조각이 어떤 박스 안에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음, 네. 음,
이렇게 상자 안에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거는 요 그림은 요 상자 안에 들었고 요 그림은 요 상자 안에 들었는데 이걸 전체적으로 봐서 크게 봐서 이 두 상자를 아예 combine 합해서 뭐 만들어
음. 어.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상자에 있는 것까지도 합쳐내는 정도의 창의력을 발휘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
음, 음. 음.
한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
네, 그, 그것도 안 되죠.
어,
그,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이 그림을 딱 봤을 때, 자, 이 그림은 이 틀 안에 있어요. 이 그림은 이 틀 안에 있어요.
음, 음,
그러면 보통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틀 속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창의 사람은 틀 밖으로 나와서 다른 걸 생각하는 거예요.
어, 어,
그게 사실 리얼 라이프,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진짜 어, 그 혁신이죠.
음, 음.
혁신이라는 것이 다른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있는 것을 전혀 다른 분야를 다 합하는 그런 거죠.
그렇죠.
자기 그 틀을 넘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에는 그 테크놀로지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컴퓨터 사이언스 이런 거 했는데 이제 아트하고 그러니까 예술적인 감각하고 결합을 해서 이제 어 맥이나 이런 거 아주 아름답게 만들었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컴퓨터도 새롭게 디자인하고, 네.
그리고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에도 그거 물리잖아요. 근데 그거를 어 뮤직 예, 뮤직의 하모니, 뮤직의 조화 그런 걸 접합을 해서 진짜 유니버스, 이 우주의 조화를 찾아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거는 아주 이제 어 창의력 예.
천, 정말 천재들인 거죠. 그런 분들은.
어, 뭐 천재, 전 천재를 안 믿는데 그 창의력은 길러지는 거니까 키워주는 거니까 특히 엄마 엄마가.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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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타고난 천재 이렇게는 생각 안 해요.
음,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 아니라 제가 삼십 년 동안 연구한 결과 그것이 제 어, 결론입니다.
네. 다시 원래 이야기로 돌아가서 그런 창의력을 측정하는 지표를 이용해서 미국 아이들 창의력 지표를, 지표를 해보니까 지능지수는 올라갔는데 창의력은 오히려 떨어졌더라.
예. 네. 예. 예.
또 아까 표현하신 이천오 년에 그 연구가 이른바 문지방 이론이라는 걸 깬 거 아니겠어요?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 최소한, 그러니까요.
<laughs> 예, 문지방이 아이큐 백이십. 예.
최소한 지능 백이십은 넘으면 창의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
음. 네.
백이십이 넘어야만.
예, 예.
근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죠.
천구백육십오 년도부터 이천오 년까지 모든 학자들이 그 동의하는 거, 결론이 뭐냐 하면은, 어, 정말로 크게, 어, 혁신, 큰 혁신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 아이큐가 백이십은 돼야 된다.
음.
그게 문지방이에요.
그러니까요.
그죠?
예.
그런데, 어, 제가 그것을, 어, 뒤집은 거죠.
음.
왜 뒤집었느냐 하면, 어, 제가 그 노벨상 수상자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로 많았어요.
예.
그래서 노벨상 수상자에 대해서 연구하고 뭐 읽어보고 어린 시절에 어떻게 컸는지 뭐 그런 걸 정말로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음.
그리고 노벨상, 어, 수상자를 인터뷰한 거나 면접한 거나 그것을 연구한 걸 정말로 많이 읽었어요.
예, 예.
근데 그거 보면 <laughs> 머리 나쁜 애도 많아요. 그리고 또, 네?
백이십 안 되는, 아이큐 백이십이 안 되는.
많아요.
어.
그리고 학교에서 공부 못하는 애도 많아요. 그거 이상하잖아.
예, 예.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고대에서 석박사 할 때는 제가 인텔리전스를 정말로, 그러니까 지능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아닌 거예요.
음.
그래, 이게 뭘까? 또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바로 창의력이다. 예.
그러면 그 창의력과 지능은 음. 별로 관련이 없다.
별로 관련이 없는데 어느 정도만 관련이 있느냐 하면은 한 사람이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것 한 영역 있죠.
음. 네.
한 영역에 전문성을 딸 정도만, 전문성이라고 해서 뭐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뭐 석사 따고 박사가 이거는 전문성이 아니고, 그러니까 한 곳에 자기가 좋아하는 걸 남보다 잘하는 거, 남보다 잘하는 게 자기가 최선 좋아서 막 미쳐서 잘하는 거 있죠.
예.
딱 한 개.
네, 네, 네.
그 정도의 그 한 개만 잘하는 그런, 그런 아이큐만 있으면 얼마든지 창의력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있으면, 네. 음. 그러면 그 창의력을 키우느냐 죽이느냐를 결정하는 변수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예. 네. 그게, 어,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창의적 풍토가 돼야 된다는 거.
풍토?
풍토, 예.
창의적 풍토라면은 뭐 한 사회 전체, 범사회적인 풍토를 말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풍토가 이제 가정에도 그런 분위기, 가정 풍토가 있죠.
예. 음.
그러니까 환경이라고 하면 되는데 그 환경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일, 사람들이 좀 물리적으로 생각하잖아요. 그죠?
음,
근데 이 풍토, 제가 풍토라고 말하는 것은 그 물리적이면서도 좀 심리적인 그런 감정적인 그런 것까지 다 합해서 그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정이든 학교든 사회든 어, 국가든 어, 창의적인 그런 풍토가 되어야 된다는 거.
예. 네, 네. 음. 음. 문화 환경적 풍토.
네.
그걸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어요. 문화 환경적인.
네네네. 예, 예, 예. 맞아요.
그거를 뭐, 말씀, 저 어떤 저 자료를 보니까 포에스로 표현하셨던데, 뭐 뭡니까?
네, 포에스, 예.
예, 포에스가?
그러니까 첫 번째 S가 sun, 두 번째 S가 스톰, 세 번째 S가 soil, 네 번째 S가 음, 스페이스거든요.
네. 선,
근데 첫 번째 선은 뭐냐면 우리말로 그냥 어, 햇, 햇살 풍토?
태양, 햇빛, 햇빛, 음,
야, 햇살 풍토, 그러니까 선. 그러니까 햇살 풍토란 말은 제가 이제 그, 그 창의력 개발하는 거하고 그 사과나무 키우기 하고 그 비유를 했어요.
음, 예.
왜냐하면은 제가 음, 과수원 집딸이고 우리 엄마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제 과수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제가 대학교 때는 저보고 사과 아가씨라고 부르고 그랬었는데요.
<laughs>
그때는 많이 이뻤거든요. 지금도 예쁘지만.
네, 네.
근데 그 사과나무를 잘 키우는, 그러니까 좋은 사과를 수확할 수 있는 그 비결을 제가 많이 배웠죠, 옆에서.
음. 좋은 사과를 키우려면 햇빛이 좋아야죠.
부모님에서. 햇빛이 좋아야 되죠.
어,
자, 햇살이 따뜻하죠.
음,
그러니까 그 따뜻한 그런 격려, encouragement 있죠. 그걸 해야 되죠.
예, 예.
근데 햇살이 또 나무들이 햇살을 보고 자라죠.
음, 음,
햇살을 향해서 자라죠. 그게 바로 이렇게 애가 큰 꿈을 가져야 되는 거, 어릴 때부터. 희망할 정도로 큰 꿈을 가지도록 햇살을 바라보듯이, 그죠?
음,
그러니까 큰 꿈하고 그 어, 호기심을 격려하는 거. 그게 햇살 풍토고, 두 번,
네. 꿈과 격려, 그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네.
큰 꿈, 그 꿈에 가도록 독려해주는, 격려해주는.
예. 격려해주고, 그러니까 호기심도 격려해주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스톰인데 그게 비바람 풍토예요.
비바람.
예.
네.
근데 이게 이제 비바람 풍토는 그 애 독립심을 키워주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하나 잘하는 것을 이렇게 뭔가 잘하는 게 있잖아요. 그 조그만 것을 어, 이룸으로써 아주 작은 거, 조그만 걸 이룸으로써 애들이 어릴 때에 그 성취감 있죠.
음,
아주 작은 거라도 스스로 해서 성취감 느끼는 거.
음, 음.
그렇게 해서 그 한우물을 파괴하는 거 있죠. 그죠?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자기가 자신감이 생기죠.
예.
근데 자신감이 있으면 어, 인내력도 있고 또 어떤 시련이 부딪혀도 강해지고 이렇게 이겨내고 그런 온실 안에서 키우는 게 아니라 바깥에 그런 어려움 이런 것도 겪으면서
음, 네, 네. 어려운 환경도 직접 맞닥뜨리도록 해줘야 한다.
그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 거죠.
네.
그러니까 앞에 말한 써는 계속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는 거라면, 그러나 뭐 인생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부닥치게 되는 어려운 상황이 닥치면 부모가 도와주려고 하지 말고 너 스스로 헤쳐가 봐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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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어릴 때부터도, 예.
그렇게.
애가 스스로 하도록.
어, 네, 네.
그러니까 뭐 안시, 아인슈타인 엄마도 그렇고 모든 혁신가의 엄마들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그게 그렇게 해야 독립심을 키워줄 수 있다.
네.
아,
그래서 독립심뿐만 아니라 스스로 조그만 걸 혼자 하면서 애들이 거기에 대한 그런 짜릿함 그런 걸 느끼는 거죠.
음, 음,
그러면서 더욱더 그렇게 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죠? 뭐 공부든 뭐든 다, 예.
예, 예, 예.
태양, 비바람. 그 다음 soil, 이건
예, 해서 뭐라 그 다음에 soil은 그 토양 이제 그죠?
흙. 예.
토양 풍토인데 흙이 이제 뭐 한 가지 원소만 있으면 그게 어, 사과나무가 죽어요.
음. 제대로 못 자라죠.
그렇죠.
음.
골고루 오만 그런 그 다양한 그런 원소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런 영양분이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그 이 우리 창의력 개발할 때도 얘가 온, 오만 경험을 다 하게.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 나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 뭐 백그라운드 다른 사람, 그러니까 그 성장 배경이 다른 사람, 뭐 분야가 자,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가 다른 사람, 뭐 그런 어, 어 그런 걸 접할 수 있도록 그 다른 그런 거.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그다음에 책도 많죠. 그래서 오만 가지 이제 다른 종류의 책도 접하고 그러죠.
어. 그러니까 뭐 문과생이라고 해서 이과를 안 만나고 그게 아니라 이과생도 문과생 만나고 예, 예체능계 만나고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사람과 어울려 있을 수 있어야 된다.
네. 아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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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거기서 융합을 배우는 거겠죠, 융합을.
거기서 전문성 교류를 해야 돼요.
음. 예, 예.
왜냐하면 창의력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상상력도 필요하고 비판력도 필요해요. 둘 다.
음.
그런데 제 연구의 결과에 의하면 상상력이 높은 애들은 비판력이 낮고 비판력이 높은 애들은 상상력이 낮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는 절대로 혁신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점이 다른 애하고 이렇게 협력을 해야 돼요.
어. 예, 예.
저 그걸 제가 전문성 교류라고 뭐 영어로는 cross pollination 하고 예.
전문성 교류. 어. 그게 이제 soil, 토양의 풍토.
예. 네, 그게 토양인데 이제 다양하면서 또 남하고 이렇게 하는 거고, 마지막이 이제 스페이스인데 이제 공간 풍토예요, 공간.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뭐냐면 그게 그 이제 사과가요. 사과나무가 이렇게 음, 그 이렇게 공간이 있어야 돼요.
음.
왜냐하면 그 각 사과나무마다 이 거리가 예, 예, 음, 안 돼요.
그렇죠. 너무 뭐 이렇게 바닥바닥 붙어 있으면은 못 자라죠.
예. 너무 떨어져도 안 되죠. 왜냐하면 너무 떨어지면 cross pollination을 못 하죠.
그렇죠.
타가수분을 못 하죠.
네, 네.
그러니까 사과가 타가수분할 때만 더욱더 어, 좋은, 좋은 사과가 나오거든요.
음. 예, 예. 그 일정한 공간이네요, 그러니까.
자가수분하면 안 되고. 예. 자기만의 공간을 있어야 된다.
음.
이 말이에요.
예.
자기만의 공간. 근데 그게 바로 이제 애들 그런 창의력 교육에 있어서는 그 애가 혼자만의 시간 가지고 혼자 생각할 수 있는 시간, 혼자 자유롭게 하는 시간 그런 것도 있지만 또 뭐냐면 왜 심리적으로 혼, 이제 혼자 이렇게 남 눈치 안 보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왜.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거, 자기가 느끼는 거, 그것을 남 눈치 절대로 보지 않고 뭐든지 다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 자유.
예. 음. 음.
그러니까 여유와 자유.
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제 그 공간에 뭐가 들어가냐면 사과가, 사과나무를 지금 원래 심으면 원래 사과를 수확할 수 없어요.
음.
몇 년이 걸려요.
어.
그렇기 때문에 몇 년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죠?
기다려야죠.
근데 창의력도 마찬가지요.
음.
십 년, 최소한 십 년 기다려야 돼요.
음.
뭐냐?
시간을 주고.
예, 창의력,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한 십 년 동안 그것을 이제 파고들도록 옆에서 이렇게 북돋아 줘야 되는데, 그, 어, 그게 한 분야의 전문성을 찾는 거잖아요.
예, 예.
그죠? 뭐, 나보다 뭐 아니, 한, 자기가 좋아하는 거 가장 잘하는 거, 그게 바로 어, 십 년 동안 정도 걸린다고.
음.
네.
네. 정리해 봅시다.
네.
포에스.
네.
그러니까 꿈을 갖도록 하고 계속 격려해 주는 거.
예. 네.
또 동시에 뭔가 어려운 일이 닥칠 때는 스스로 힘으로 헤쳐나가도록 해주는 거.
네. 네. 네네.
또 다양한 분야 사람들, 다양한 분야 전문성과 교류할 수 있게 해주고 혼자만의 시간, 혼자만의 공간도 필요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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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것들이군요.
예. 고, 예, 그렇죠. 예, 예.
음, 요런, 요런 이 포에스의 풍토가 나라별로 어떤 나라는 좀 잘 조성돼 있고 어떤 나라는 좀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보이시죠?
네, 예. 예. 네. 예. 피사 있죠.
예.
그, 음, 오이시디에서 삼 년마다 한번 그 열다섯 살짜리 학생들, 전 세계 학생들.
학력 측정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맞아요.
시험 보는 거죠.
예.
예.
근데 그 시험 성적을 비교를 해보면 동양 애들이 월등하게 높아요.
음. 높죠.
평균적으로.
네, 네.
우리는 잘 외워요. 시험 잘 치고.
예, 예.
그런데 그, 거기 말고 그 시험 점수 말고 또 뭐가 있냐면 그 survey questionnaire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 설문지, 이제 설문조사가 있는데, 그 보면은 뭐 수업 시간에 뭐 선생님 어떻게 하니?
설문지, 설문조사. 예.
너는 뭐 집에 가서 뭐 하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생활.
예, 예.
그런 그것을 재는 그런 게 있는데, 거기 중에서 제가 제 창의력 이론, 제 이론과 관계 있는 것만 이렇게 예, 다 뽑았어요.
음. 설문 문항을 뽑았어요. 네, 예.
Soil, 어, 그러니까 뭐 sun, storm, soil, and then uh, space 이렇게 예, 포에스로 나눠가지고 그 음, 분석을 했는데, 그 물론 이제 시험 점수, 이 세 가지 시험 점수는 동양이 높은데 그 창의력 쪽은 그 동양이 되게 낮아요.
스페이스, 포에스, 풍토. 음. 네. 음.
그 중에서 음, 우리나라가 최고 낮아요.
아,
동양에서.
꼴찌예요?
네.
어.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뭐가 안 됐냐면은 다른 나라하고 비교해 봤을 때 왜 그 시험 점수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시험, 시험은 잘 쳤는데 이제 걔가 응답한 걸 보면은 에, 재밌어서 한 게 아니에요.
아, 아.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그리고 또 그러면 너 만약에 과학 시험을 잘 봤잖아요.
그렇죠. 음.
그죠?
음.
그럼 너는 어, 나, 나중에 네가 서른 살이 됐을 때 어, 과학과 관련된 직업을 갖고 싶니? 뭐 그런 식 있잖아요. 그런 거, 뭐 지가 좋아하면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음, 음. 근데 아니라고 그래요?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아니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좋아서 하는 그런 enjoyment, 그러니까 learn, 어, 배움의 즐거움을 예, 그게 가장 낮은 거예요.
어. 못 주고 있죠, 우리가. 그러네요. 어.
신기한 것이 뭐냐면 우리나라 애들이 하기 싫은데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억지로 해서.
그렇죠? 엄마가 하라고 하니까.
어, 예.
하기 싫어도 열심히 하는 거 우리나라 일 등이고. 그래서 이제 그 첫째 그 햇살 풍토 거기에서 그렇고 이제 on the storm에서는 뭐냐면은 그 자기가 한 가지를 잘해서 어 그것을 이제 실생활에 응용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 만약에 과학 같으면은 그 배워서 그걸 실제 생활에 뭐 응용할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음, 음, 예, 예.
근데 거기서 음 시험 점수는 높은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실생활에 응용할, 적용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그쵸?
음, 음. 시험은 시험이고, 일상생활은 생활이고, 완전 구별되어 있군요.
예, 네.
어, 예, 예.
이게 어, 배우는 것이 이제 그냥 뭐 시험 잘 봐서 나중에 좋은 대학 가는 그거지. 이게 실제 생활에 이게 사실 학문의 목적은 실제 생활을 이렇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게 완전히 동떨어져서 그렇게 그래요.
음, 금방 이해가 됩니다. 어,
우리나라 애들이 아주 불행하고, 그냥 오이시디 국가 그 있잖아, 해피니스 그거 행복 지수 보면은 제일 낮잖아요.
행복지수에서 꼴찌 하잖아요.
제일 낮고 자신감이 없다는 거 있죠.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항상 그 남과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음.
그죠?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뭐, 오, 저, 가령 백 점 맞았다 그러면, 아우, 야, 잘했네. 그, 우리 외식하러 가자. 근데 나가다가 옆집에 뭐, 어, 야, 너는 몇 점 맞았니? 저도 백 점 맞았는데. 그러면, 아, 그럼 집에 돌아가자 하죠. 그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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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남하고 자꾸 비교를 하는 거죠. 남보다 잘해야 된다는 그런. 그런데 이제 자기 자신한테 그 뭐냐면은 내가 그 전에 이렇게 했으면 이거 더 잘해서 올라가는 거. 자기 자신과 비교를 해야 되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건 남하고 자꾸 비교를 하는 거잖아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신감이 없으면 어떤 일도 할 수 없고 절대로 창의력을 개발할 수 없어요.
네. 음. 뭐, 그 외에 나머지 설명 말씀은 사실 안 들어도 우리가 그냥 저절로 추정이 되네요.
네. 그래요.
소일의 법칙에서 보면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건데 시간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못 놀게 하잖아요.
예. 그럴 시간 없죠. 예. 그렇죠.
<laughs> 그다음 혼자만의 또 혼자만의 시간, 혼자만의 공간 없죠.
그리고 또 경쟁자야. 예, 예. 예.
안 주어지죠.
예. 그런데 혼자만의 시간, 그걸 넘어서 거기에 뭐가 있냐면은 그 공간풍토 안에는 그런 왜 위에 사람들이 나이 드신 분이나 선생님이나 엄마 아버지 누가 이렇게 권위주의자가 얘기했을 때 또 자기 의사를 분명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자유, 그런 여유와 자유, 당돌함, 뭐 그런 거.
음. 예, 예. 음. 네, 네.
그리고 예, 예.
문제 제기할 수 있는 그런 것. 음.
예, 의의를 제기할 수 있는 거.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어, 나, 자기가 만약 이런 성향이 있으면 자기만의 독특한 생각, 독특한 행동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니까 즉, 튀는 행동, 튀는 사고, 이런 할, 이런 걸 할 수 있는 여유와 자유가 있었는데 그게 또 안 주어지는 거예요.
음.
그것도 아주 낮아요, 우리나라가.
그렇죠.
예.
예, 예. 뭐 옛부터 우리는 모난돌은 정 맞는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저는 그게 어, 그런 줄 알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근데 서양의 선진국에서 가보면 전부 다 이게 정반대예요.
음.
튀는 사람이 세상을 바꾼다.
그렇죠.
모난 돌이 정말 게 아니고, 그러니까 튀는, 튀어야지만, 뭐가 나야지만 이렇게 창의력도 개발하고 전 세계도 크게 막 진보를 시키고.
네, 네. 예.
예.
네.